우리 아, 뿌걸의 역주행으로 인기를 얻기 전부터 뿌걸의 노래를 사랑해주고 응원해준 선배가 오늘 이 자리에 있다.
미담이네, 미담.
인터뷰 도중에 약간 흐느끼기까지 했다고요. 전화기 너머로.
네.
자, 누굽니까?
아, 굳이 얘기 안 해도 되는데.
네, 바로 제 옆에 앉으신 태연 선배님이세요. 태연 선배님이세요. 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그때 당시에 이제 컨셉이 쫄쫄이 타이즈 레깅스 컨셉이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좀 자신감이 없었었거든요. 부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이제 데뷔하고 나서 씨디도 드리고 인사를 드리러 갔었는데 의상도 막 너무 멋지고 노래도 너무 좋다고 응원을 막 많이 해주셔가지고 되게 힘을 많이 얻었었거든요.
아니, 저희 다시 만난 세계 때 느낌이 막 기억이 나는 거예요.
오.
보는데 막 그 트레이닝복 입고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 컨셉이 약간 그때 생각이 나면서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아. 아, 그 요번에 막 역주행 됐을 때도 누구보다
아, 누구보다 기뻤고 저는 이미 이미 난 좋아하고 있었는데 왜 사람들은 이제 와서
아, 어, 그렇지, 그렇지.
왜 그럴까? 어.
야, 진짜 한해랑은 천지 차이다. 한해는 이제 와갖고 저 놀토 나오면은 저 친구라고 해도 돼요? 이제 와서 이랬는데 진짜 천지 차이다.
유명세 어쩌
이렇게 추억을
잘 되면 꼭 이상한 애들이 꼬여요. 그거 조심해야 돼. 진짜로 나.
날파리를 조심해야 돼. 날파리를.
이렇게 또 추억을 만들어 가는 거죠.
아, 놀토의 공식 질문이죠. 똥귀냐 아니면 똥꼬집이 있느냐.
아.
민영 씨 어떻습니까?
어, 제가 확신이 들면 좀 고집을 부리는 성격이라서.
아, 뚝심인데.
어, 근데 아, 그래요?
확신이 들 때만 고집을 부려요. 네.
좋습니다. 고집은 살짝 있으시고 이분도 많이 예민해 있습니다. 놀토의 걸스걸스, 놀토의 스페이스 걸스 입장은 햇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스페이스 걸스 뭐야? 스페이스 걸스 뭐예요?
현지 발음이 이래요.
아, 그래요?
스파이스 걸스.
스파이스 걸스.
스파이스 걸스.
과연 어떤 시장에서 최고의 음식, 어떤 음식이 왔을지 시장으로 떠나가 보시죠. 놀토 나이스!